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도 남사에 있는 화훼단지에 나왔답니다. 여기는 에르메에 있는 OK 다육이에 나왔고요. 여기 이렇게 OK 다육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여기에 어떤 다육이들이 있는지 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는 화분에 심어져서 파는 아이들인가 봐요. 이렇게 예쁜 화분에 다 하나같이 담겨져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이렇게 담겨 있는 모습이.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2,000원짜리 다육이들인데요. 한 포트에 빨간 포트 하나가 2,000원씩이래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2,000원짜리라도 이렇게 잘 고르면 묵은둥이 아이도 또 있네요. 한 포트에 여기는 빨간 포트는 2,000원씩 합니다. 골고루 다양하게 다 있어요. 여기 요런 아이들은 여미얼 같은데요. 요거 2,000원인데 목대가 짱짱하네요. 여미얼이. 요 아이 예쁜 아이 같고요. 묵은둥이에요. 목대가. 여기 방울복랑도 보입니다. 이쪽에는 1,000원짜리래요. 1,000원짜리 아이의 검정 포트에 담겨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여기도 아주 다양하게 많이 있네요. 작은 아이, 큰 아이들 있고, 그렇게 이제 흔한 아이들도 있지만 조금 흔하지 않은 아이들도 많이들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는 택배가 되는지는 모르겠네요. 이쪽에는 1,000원짜리 아이들입니다. 제가 이제 조금 더 큰 아이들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여기는 이쪽에는 가격들이 없어요. 아메치스 보이는데요. 가격들은 없습니다. 흑법사도 보이고요. 염자도 있습니다.
이쪽에는 창아이들 굉장히 많이 심어 놓으셨는데 가격 등은 안 붙여놨는데요. 이 아이 보실까요? 창아인데 어떻게 색감이 이렇게 날까요? 너무 멋있죠? 창은 대체적으로 초록이에 빨갛게 겉에만 물이 드는데 요런 아이도 보이죠? 창아이들은 가격 등이 들쭉날쭉해서 제가 창아이들 가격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비싼지 저렴한지. 그래서 이 아이도 그냥 제가 영상에만 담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또 특별한 아이가 있네요. 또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어요. 부영이가 아이고 꽃대가 다글다글하니 올라오고요. 이 아이는 2,000원씩이래요. 여기는 털 달린 아이들이죠. <laughs> 저는 이 아이가 별로 안 이뻐 보이네요. 저한테는. 아유, 이 아이 이뻐요. 가격은 이 아이도 가격은 없는 것 같아요. 얘도 큰 아이 대품이랍니다. 호비땅이는 15,000원씩이래요. 저 아이를 보면 항상 나팔 같아요. 나팔 부는 것 같은. 원종, 자라고사입니다. 자라고사는 오밀조밀한 게 귀엽게 생겼죠? 뾰족뾰족 해가지고요. 트럼펫 핑키 이 아이는 7,000원씩이랍니다. 색깔이 물이 들어서 빨갛게 예뻐요. 이 아이는 가격은 없네요. 이런 아이들은. 원종 방울복랑금 20,000원이랍니다.
저희도 지금 다 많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하냐면은 팁인데 위에다 경사를 주라고 했잖아요. 그랬더니 그냥 일반 물로만 주는 게 아니라 살충제나 뭐 목초에 뭐 하는 거 이런 거 같이 뭐 이런 거.
칼슘제 주면 좋죠, 얘.
여기는 가격이 없어서 제가 가격 안내를 못 해드릴 것 같아요. 사장님이 너무 바쁘셔서 여쭤볼 수가 없네요. 러블레드는 5,000원씩이랍니다. 샹그릴라 요 아이들은 4,000원씩이래요. 근데 오래된 아이들 같아요. 이렇게 목대들이 짱짱한 것 같고요. 여기 프랭크론 금, 프롱크 금이래요. 근데 가격은 없네요. 근데 꼭 프리티보다는 큰 아이 같아요. 참 멋있죠? 이 아이도 색감 자체가. 이렇게. 이 아이는
그래서 이런 애들도 오래 묶어놓으면 색깔이 무지하게 이뻐집니다.
얘는 원정 모닝 라이트래요. 근데 가격이 얼마죠? 얘가?
걔가 15,000원대입니다.
아, 15,000원이랍니다. 근데 참 멋있죠? 색감도 예쁘고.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는 쟤는 샴페인인가 그랬어요.
음.
제가 여기 자라고사 얘가 철화래요. 요 아이는 4,000원이래요. 아까 가격을 몰랐었는데 요거 자라고사 4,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샬롯이라고 이 아이도 4,000원이랍니다. 4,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8,000원씩이래요.
와, 방울방망이 가격이 저렇게 내려갔어. 2만 원밖에 안 해.
여기 이쪽에는 5,000원짜리, 이렇게 6,000원짜리 뭐 이렇게 한꺼번에 종류가 모여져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깜장 풀분에 담겨져 있고요. 아이들 뭐 이름이라든지 가격표는 여기 보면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5,000원짜리라고 돼 있는데 목대도 되게 굵고 좋으네요. 이런 아이 예쁘죠? 이런 아이는 오래 묵은 것 같아요. 이런 아이도 5,000원씩이고요. 얘도 5,000원, 6,000원씩 한답니다. 상당히 또 이제 이쪽에는 다양해요. 종류가. 꽃대도 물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목질화된 아이들도 참 많이 있네요. 여기 남사에는 다육이 집들이 워낙 많아가지고요. 오시면 주변에 진짜 다육이 원 없이 볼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정말 빨갛게 물이 들었죠? 근데 목대도 짱짱하고 잎장도 보면 단단해 보이네요. 이 아이는 볼까요? 세상에 목대가 저렇게 짱짱합니다. 이런 아이 5,000원씩이래요. 가격이 얘는 안 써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거 보니까 가격대가 5,000원짜리 같아요. 이렇게 얘는 크림티래요. 크림티도 5,000원씩 한답니다. 이쪽에는 1,000원짜리래요. 1,000원짜리도 묵은둥이 아이들이 많이 있어서 눈이 보배죠? 항상 찾아보면 이쁜 아이들이 참 많아요. 이렇게 이쪽은 전부 다 한 포트에 1,000원짜리 검정 포트에 담겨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여기는 창 종류가 있는 곳이에요. 창 종류 있는데 아우, 굉장히 여기도 멋진 아이들이 많네요. 이 아이는 15만원이래요. 근데 이름이 여기 레드 매니트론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고요. 이 스텔라도 보입니다. 스텔라는 10만원이고요. 그리고 카르멘, 얘는 가격이 얘도 10만원인가 봐요. 만원인가? 예, 10만원인가 봐요. 션샤인도 멋있죠? 이 아이 좀 볼래요? 안단테. 이 아이도 10만원이에요. 여기는 고가의 창들인 것 같아요. 션샤인, 얘도 12만원 한답니다. 작아도 여기는 고가라 가격대가 좀 세네요. 이쪽 아이들은. 일반 그냥 창들하고는 약간 느낌 자체가 다른 아이들입니다. 여기 청사초롱, 이 아이도 15만원 하고요. 어우, 이렇게 비싼지 몰랐네요. 저는 그냥 저렴이 아이들 창을 좋아해서 만원, 2만원대 이런 아이들만 봤는데요. 지금 여기 와서 이렇게 고가의 아이들을 보네요. 여기 도감마리아 볼까요? 도감마리아가 얘는 가격은 없네요. 그리고 야클로 샤인인가? 이런 아이들 20만원이래요.
이 아이는 굉장히 대품이네요. 색감이. 얘는 얼마일까요? 비발에 얘는 35만원이래요. 굉장히 큽니다. 여기 카르멘 이 아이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카르멘 25만원짜리래요. 아유, 근데 멋져요. 아주 웅장해 보입니다. 저렇게 큰 아이들을 보면. 작은 아이들 창은 뭐 이렇게 멋있고 그냥 카리스마 있다 싶은데 저런 아이들 큰 대품 아이를 보면 정말 웅장해 보여요. 저런 거는 일반 가정에서 소장하기는 조금 어렵겠죠. 매니아들만 또 이렇게 갖고 계시겠죠. 장사하시는 분이시라든가. 여기도 창들이 한쪽에 쭉 모여 있는데 아주 예뻐요. 이 아이는 색감이 100키래요. 100키인데 가격은 15만원이랍니다. 아메스트론 여기는 얼마씩 할까요? 아메스트론이 가격은 안 써 있습니다. 아메스트론은 여기 이 댁은 하나도 안 써놨네요. 가격 자체가 없습니다. 가격은. 아유, 멋있어요. 여기 이 아이도 이쁘죠? 샴페인 종류 같은데요. 이름은 안 적혀 있고 요 마디바는 2만원씩이랍니다. 근데 굉장히 대품이래요. 마디바는 여기가 이렇게 구불구불한 게 요게 멋이잖아요. 그런 아이들이 좀 묵으면 이제 완전히 고불고불하게 되죠. 그리고 헨젤 철화, 이 아이는 10,000원씩이랍니다. 철화아이가 여기 큰 아이들이고요. 올리비아 저 아이는 10,000원씩이랍니다. 그 아이린 자라고사 여기 보이는데요. 이 아이도 10,000원씩이고요. 모닝도 여기 10,000원이래요. 근데 큼직하네요. 이 아이도. 얘도 무슨 철화 같은데 이름은 없습니다. 여기 피치앤스 크림 이 아이도 10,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TP 10,000원씩이래요. 네, 이 아이는 굉장히 빡빡해요. 화분 안이 얼굴이 도대체 몇 개씩이나 되는지 모르겠네요. 이 아이가 너무 이뻐서 제가 잡아볼게요. 여기 멋지죠? 이 아이. 이 아이도 멀로입니다. 멀로 이 아이도 10,000원씩이래요. 베이비 핑거 보이고요. 베이비 핑거도 오래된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작은 포트지만 가격은 없네요. 아메치스는 7,000원씩이랍니다. 아유, 목대가 그냥 휘어져 갖고요. 자유롭게 그냥 쭉쭉 늘어져 있습니다. 부용이 가격은 없지만 참 예쁘네요. 부용이도. 염자, 미니 염자죠. 저 뒤에 큰 아이 대품도 있어요. 꼭 캉캉이랑 같은 비슷한 아이들이죠. 그리고 이 아이들 라울이 30,000원씩이래요. 저기 큰 아이는 화이트 샴페인 색깔이 이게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피멍처럼 들었는데 이거 5,000원씩이래요. 너무 예쁘죠? 색감 자체가. 제가 집에 화이트 샴페인이 있는데 이렇게까지 피멍 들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네. 호비 땅인도 보이고요. 얘는 원지 25,000원씩이랍니다. 이 댁도 오케이, 여기 다육도 남사에 있는 화해단지에 있는 다육이 집인데요. 굉장히 크네요. 크면서 다양하게 아이들도 많이 있고요. 1,000원, 2,000원짜리 다육이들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나오셔서 구경들 해보시고 이쁜 아이들 데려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